준비되셨죠? 네. 예, 234페이지 맞죠? 3단원. 232페이지. 예, 3단원. 예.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보시면은 세포 배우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얘를 핵이라고 하고 얘를 세포질이라고 했었어요. 이게 이제 세포라는 거의 기본적인 아주 그런 모습인데, 이제 지금 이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뉴런이라는 거를 이제 할 건데, 뉴런이라는 거는 그냥 그러니까 여기에서 조금 더 화려해진 모습으로다가 이제 보시면 되고, 여러분들도 이제 똑같이 <laughs> 그림을 그리실 거예요. 잘 그리고 싶은데, 그래서 더 잘 그릴 수는 있지만, 이제 의미가 중요하니까 시간 관계상 느낌을 좀 살려서 이 정도. 이제 232페이지 그 공백에다가 이 그림을 이렇게 한번 똑같이 그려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뉴런에 대해서는 꼭 문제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 알고 계셔야 또 한 문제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그림을 두 개 그려놓은 거죠.
이어서 그려야 되나요, 선생님?
아, 붙어 있지는 않아요. 붙어 있진 않은데 약간 떨어져 있는 상태로 똑같이 그려주시면 돼요.
왼쪽 거 아,
이제 얘를 몸통이기 때문에 세포체라고 하고, 이제 얘 이렇게 가지처럼 돋아나 있는 얘를 수상돌기라고 하고, 가지처럼 돋아나 있기 때문에 가지돌기라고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 부분, 여기를 축삭돌기. 만약에 보기 중에 축삭이라고 있으면은 축삭돌기를 얘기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여기, 예.
아,
그러니까 수상돌기라는 말을 예전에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이제 가지돌기라는 표현을 더 많이 쓰는 버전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거로 뭐 문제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두 개 다 같은 표현이니까. 다 그려 넣으셨죠? 그래서 이제 세포체라는 거, 지금 이건 제가 그려놓은 게 뉴런이라는 그 신경세포예요. 그러니까 뉴런이라는 얘의 그 개념을 보시면 신경계를 이루고 있는 하나의 기본 세포다. 이렇게 꼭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뉴런의 정의. 그러니까 신경계를 이루고 있는 하나의 기본 세포인데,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운동신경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건 잘못된 말이에요. 운동신경 뉴런은 누구나 갖고 있습니다. 신경세포니까 모든 사람이 신경세포는 갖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운동신경 있다, 운동뉴런 있다 이 표현은 잘못된 거고, 운동 잘하는 친구한테 얘기할 때는 운동감각이 있다, 운동감각이 좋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올바른 표현이죠. 세포체는 뉴런의 생장과 생명활동을 관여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세포체 여기다 해서 써 넣으시면 돼요. 세포체가 약간 세포의 몸 같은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생장이라는 거는 이제 세포가 성장한다라는 의미로 같이 생각하셔도 되는 표현이죠. 세포의 생장과 생명활동을 조절한다 라고 써주시고, 이제 이쪽에 보면은 가지돌기는 다른 뉴런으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인다. 가지돌기라는 애가 이 앞쪽 다른 뉴런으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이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얘네가 이렇게 붙어 있지는 않아요. 그죠? 이 붙어 있지 않은 데를 시냅스라고 합니다. 붙어 있진 않지만 요 이제 자극을 받아들이는 이 공간을 시냅스라고 하는데 뭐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여기에 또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이 막 분비가 되면서 이 가지돌기에서 저 앞쪽 뉴런에 대해서 자극을 받아들이는 부분이 돼요. 그 이 뉴런 뒤쪽에는 또 요런 뉴런이 또 쭉 나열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축삭돌기를 통해서 다른 뉴런으로 자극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근데 방향이 보시면은 가지돌기에서 자극을 받아들이기 때문에 한쪽 방향이 되겠죠? 이렇게. 그 뒤에서부터 이렇게 올 수가 없어요. 얘네는 가지돌기에서 받아들여서 뒤쪽으로다가 축삭돌기를 통해서 뒤쪽에 있는 뉴런으로 계속 전달해 주는 거죠. 물질을 운반하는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 자극을 받아들이고 전달해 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한번 해드리면, 가지돌기는 수상돌기하고 같은 표현이며 다른 뉴런으로부터 자극을 받아들이는 역할을 한다 라는 거고, 신경세포체는 뉴런의 생장과 생명활동을 조절한다. 그리고 축삭돌기는 다른 뉴런으로부터 자극을 받은 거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다른 뉴런에 자극을 전달한다. 이렇게 메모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지돌기의 그 역할과 축삭돌기의 역할, 신경세포체의 역할, 요 세 가지 포인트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 메모 되셨죠? 오케이. 그럼 이제 책 보시면 뉴런의 기본 영역에서 나와 있는 게 세포체, 수상돌기, 축삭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축삭돌기, 세포체, 신경세포체를 얘기하는 거고, 수상돌기는 가지돌기랑 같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로 뉴런이 구성이 된다 라는 거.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뉴런의 구성에서 감각뉴런, 그러니까 1 감각뉴런, 2 연합뉴런, 3 운동뉴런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러니까 뉴런이라는 게 감각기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 코, 귀 이런 부분들이 있죠. 거기서 이제 먼저 감각을 받아들이죠. 그리고 감각을 받아들인 다음에 감각 뉴런과 운동 뉴런을 연결하는 애가 연합 뉴런이라는 애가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순서적으로 말하자면. 그래서 연합 뉴런에서는 판단하고 명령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운동 뉴런에서는 반응을 해주는 거죠. 근육을 움직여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연합 뉴런 밑에다가는 그러니까 연합 뉴런 옆에다가 이렇게 써주세요. 뇌하고 척수. 그래서 판단하고 명령한다. 그러니까 연합 뉴런은 온몸에 분포해 있는 게 아니라 대뇌하고 척수 쪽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극을 종합하고 운동 명령을 내리는데 관여한다. 그게 연합 뉴런이다.
그래서 뉴런은 자극에 반응하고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신호를 주고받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뉴런은 1000억 개 정도 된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네, 뭐 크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죠. 그래서 뉴런이 어떻게 우리 몸에서 어떻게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하느냐. 공이 날라온다. 감각 뉴런에서 봤죠? 연합 뉴런에서 위험하다. 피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피해요. 그럼 운동 뉴런. 이렇게 되시는 거죠. 감각 뉴런, 연합 뉴런, 운동 뉴런. 그러니까 뉴런은 신경세포. 그죠? 이거 다시 표현하면 감각신경, 운동신경, 연합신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처음에 이야기한 게 운동신경은 누구에게나 있다. <laughs> 그죠? 운동뉴런은 어떤 사람이든지 다 갖고 있는 거다. 그리고 뭐 또 조금 더 뭐 보충 설명을 드리면, 지금 여기에 이렇게 화려하게 그려져 있는 얘는 운동뉴런의 모습에 가깝다라고 보시면 돼요. 연합뉴런이랑 이제 감각뉴런은 약간 또 초라한 다른 모습이에요. 비스무리하지만 조금 다른 모습이죠.